안녕하세요. 저는 생명과학과 18학번 나현수입니다. 저는 소설 유리 바다를 중심으로 하여 어쩌면 푸른 바다가 너의 아픔을 씻어낼지도 몰라 라는 제목으로 소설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고자 합니다. 제가 이 책을 주제로 영상을 만들게 된 의도는 이 책이 상실의 아픔으로 힘들어하는 이들을 치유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쓰여진 책이기 때문입니다. 책의 내용을 중심으로 죽음, 상실, 이별을 다루는 작품에 대해 다루면서 상실의 아픔으로 슬퍼하는 이들을 위로할 수 있는 영상물을 제작하고자 합니다. 또한 이 책의 작가님은 저의 지인분이신데 이 점을 적극 활용하여 책 속에 담긴 작가의 의도를 조금 더 깊이 있게 파악하면서 책과 다양한 매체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대상 텍스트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심 텍스트는 소설 유리바다입니다. 이 책은 상실을 겪고 난 이후 회복의 과정을 바다를 배경으로 그려내며 독자를 위로하는 작품으로 슬픈 소설이지만 이 책을 읽고 난 후에는 상실의 아픔을 승화하는 따스함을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소설입니다. 이어서 보조 텍스트로 사용하고자 하는 매체들입니다. 이 책을 쓴 지인분과 저는 아이유 팬클럽 활동을 하면서 같이 알게 된 분이고 책을 읽으며 그녀의 서사와 연계시킬 수 있는 부분이 많다고 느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유의 노래 이름에게를 중심으로 필요에 따라 그녀의 발매곡을 활용하고자 합니다. 또한 제가 이 책을 처음으로 읽었을 때 가장 먼저 생각났던 곡인 토이의 너희 바다에 머무네 역시 소개하고자 합니다. 유희열님의 수려한 음악과 가사에 마치 클래식 보컬을 연상시키는 김동률님의 목소리가 들어가 더욱 아름다운 곡입니다. 이와 연관된 드라마 작품도 하나 선정했습니다. 작년 여름 엄청난 인기를 모았던 tvN 드라마 호텔 델루나입니다. 아이유가 나왔다는 점에서 약간의 사심이 담기긴 했지만 이 드라마는 다양한 사연을 가지고 세상을 떠난 귀신들을 위로하면서 주인공도 변화하게 되는 서사 구조를 가진 드라마입니다. 또한 화려한 영상미와 화제성 면에서도 높이 살만한 작품으로 재미와 감동을 모두 잡았다는 평가를 받는다는 점도 선정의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 밖에도 모의고사 시험장을 울린 드라마 지문으로 유명한 노희경 작가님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별, 갑작스러운 이별이라는 점에서 중심 텍스트의 서사와 연결점이 있는 드라마 하이바이 마마, 고독사한 이들의 사후 특수 청소를 전문으로 해온 김하님의 책 죽은 자의 집 청소를 분량과 필요성을 검토하여 추가적으로 다루고자 고려하고 있습니다. 시청 대상은 상실의 아픔을 경험하고 있거나 경험한 바 있는 불특정 다수의 시청자를 대상으로 하며, 그 중에서도 아직 상실의 아픔에 무덤덤하게 대처하기 힘들어하는 2030 세대를 중심 시청 대상으로 설정하고자 합니다. 형식은 유튜브의 각종 컨텐츠 소개 유튜버들의 영상이나 TV 영화 소개 프로그램을 벤치마킹하고자 하며, 시간은 주요 영상 플랫폼에서 10분 이상의 컨텐츠를 양질 컨텐츠로 평가하여 수익 창출을 허용하는 점을 고려하고, 지나치게 긴 영상은 영상 시청자의 몰입도와 집중도를 저하시킬 수 있다는 점을 고려, 10분 이상 20분 미만에서 적절히 가감하여 제작할 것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면서 차별점을 둘 수 있는 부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중심 텍스트가 되는 서적 출간 과정에서 저자님을 도와 텍스트를 출간 전에 읽어보고 교정하는 등의 작업에 참여하였으며, 온라인 서점에 등재된 출판사 서평 작성 과정에도 도움을 드리면서 해당 텍스트를 여러 번 읽고 이해하였습니다. 또한 필요에 따라서 저자에게 서면 질의나 인터뷰 음성 혹은 영상을 따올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조 텍스트로 선정한 것들은 제가 소위 덕질을 하면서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깊이 있게 이해하고 있다는 점도 이 영상물 제작에 도움이 되리라 사료됩니다. 제작 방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는 텍스트를 정독하면서 짧은 영상에서 중요한 요점만 담아내고 스포일러는 가급적 담지 않고자 합니다. 또한 보조 텍스트와 중심 텍스트를 유기적으로 연계하여 짜임새 있는 영상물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내용 전달에서 왜곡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퀄리티도 좋은 작품 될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을 강구하겠습니다. 기술적 측면은 다소 전문적인 내용이오니 궁금하신 분들은 슬라이드의 내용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제작 일정은 다음과 같이 편집과 보강을 반복하는 식으로 완성도를 높이고 부족한 부분을 줄여나가는 식으로 진행할 것입니다. 영상을 제작하면서 참고할 영상과 문헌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획안 슬라이드 제작 시 참조한 자료는 다음과 같으니 화면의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